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다리도 무겁고 종아리가 자주 쥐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혹시 아셨나요? 이렇게 다리에서 시작된 혈관 문제가 나중엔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뇌경색의 팔십 퍼센트는 다리에서 시작한다는 주제에 대해 어르신들께 쉽고 따뜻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뇌경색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뇌경색이라는 게 뭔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우리 뇌는 피, 즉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받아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이 피가 가는 길, 즉 혈관이 막혀버리면 뇌 일부가 피를 못 받아서 손상되는 걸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뇌에 가는 길이 교통정체로 막혀서 그 부분이 숨을 못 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뇌졸중이라고도 부르는데 그 중에서 피가 막혀 생기는 게 뇌경색, 피가 터져서 생기는 게 뇌출혈입니다. 이 그런데 왜 다리에서 시작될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뇌는 머리에 있는데 왜 다리에서 문제가 생기냐고요? 사실 우리 몸의 혈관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의 도로망처럼 말이죠. 그런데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있는 곳이에요. 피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와야 하니까 혈관에 부담이 제일 많이 가는 곳이죠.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혈액 속에 지방이나 노폐물이 쌓이면서 좁아지게 됩니다. 이걸 동맥경화라고 하죠. 이 동맥경화가 다리의 혈관에서 먼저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 좁아진 혈관 속에서 피가 잘 안 통하면 피떡, 즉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이 피떡이 문제예요. 이게 다리에서 생겨서 혈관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심장을 거쳐 결국 뇌혈관을 막을 수도 있는 거예요. 삼. 다리에서 보내는 위험 신호. 그럼 다리가 나 이제 힘들어요 하고 보내는 신호는 뭘까요? 이걸 미리 알아채면 큰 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일. 걸을 때 종아리가 아픈 경우. 걷다 보면 종아리가 당기거나 쥐나는 듯한 통증이 생기는데 잠시 쉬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죠. 이게 바로 간헐적 파행이라고 합니다. 혈관이 좁아져서 피가 잘 안 통하기 때문에 걷는 동안 근육이 산소를 못 받아서 아픈 거예요. 이. 다리가 자주 차갑거나 저린 경우. 발끝이 유난히 차갑고 다른 사람보다 항상 다리가 시리다고 느껴진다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종아리가 저리거나 쥐가 자주 난다면 그건 혈관이 도와달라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도 있어요. 삼. 발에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경우.
발에 상처가 났는데도 오래도록 안 낫는다면 피가 제대로 돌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심하면 괴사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이건 정말 빨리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사. 한쪽 다리가 붓거나 색이 달라지는 경우. 한쪽 다리만 유독 붓거나 피부색이 검게 변한다면 혈전이 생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럴 땐 지체하지 말고 병원을 꼭 가셔야 해요. 사. 피떡 혈전이 어떻게 뇌로 올라가나요? 이걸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요. 피가 다리에서 심장으로 올라갈 때 혈관 속에 생긴 피떡이 같이 떠밀려 올라갑니다. 그 피떡이 심장에 도착하면 심장의 펌프질을 따라 머리 쪽으로 휙 올라가서 뇌혈관을 꽉 막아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의 혈관 건강이 곧 뇌 건강과 이어져 있습니다. 즉, 다리를 잘 관리하는 게 결국 뇌경색을 막는 가장 첫 번째 예방책이 되는 거예요. 오. 다리를 건강하게 지키는 생활습관. 그럼 어르신들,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예방하느냐겠죠? 사실 우리 몸은 참 신기해요. 조금만 신경 써도 혈관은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습관만 지켜도 뇌경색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일. 매일 걷기 운동. 걷기는 최고의 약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오래 걷는 게 아니라 꾸준히가 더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너무 빠르지 않게 숨이 약간 찰 정도로만 걸어보세요. 다리 근육이 혈액을 위로 밀어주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이. 식습관 바꾸기. 지방이 많은 음식, 특히 튀김이나 기름진 고기, 그리고 단 음식은 혈관벽에 노폐물을 쌓이게 만듭니다. 대신 생선, 채소, 견과류 같은 좋은 지방과 섬유질을 자주 드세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피가 너무 끈적해지면 피떡이 생기기 쉽거든요. 삼. 금연, 그리고 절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피를 끈적하게 만듭니다. 뇌경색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예요. 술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히 한두 잔 정도는 괜찮다고 하지만 매일 마시면 혈압과 혈당을 올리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사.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뇌경색의 삼 대 주범이 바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에요. 이 세 가지는 증상이 없어도 조용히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은 보건소에서도 무료로 검사해주니 일 년에 한두 번은 꼭 체크하세요. 오. 다리 마사지와 스트레칭. 오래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는 발끝을 움직이거나 발목을 돌려주세요. 또 자기 전에 종아리를 살살 주물러주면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특히 티비 보면서라도 틈틈이 하시면 좋아요. 육. 어르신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어르신들, 많은 분들이 나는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지라고 하시는데요. 혈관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늦지 않아요.
매일 조금씩 걷고 음식 조금만 조심하고 몸이 보내는 신호를 귀 기울여 들어주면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다리는 단순히 잘 걷기 위한 게 아니에요. 뇌까지, 심장까지 내 몸 전체를 지켜주는 첫 번째 방어선이에요. 혹시 다리가 무겁고 자주 저리고 걸을 때 통증이 있으신가요? 그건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조금만 빨리 알아차리면 큰 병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삼십 분만 걸어보세요. 발끝을 움직이면서 나는 내 몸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뇌를 그리고 삶을 지키는 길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